이십이 번 출제 예상해 볼게요. 어, 내용은 아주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지문이어가지고 어, 일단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 일단 어법 먼저 살펴볼게요. 이거 일 번 wonder의 목적어로 당연히 if도 되고 whether도 되는데 어, whether or not까지도 가능하고 if는 다만 뒤에 or not이 바로 오면 틀린다. 어, 뭐 요거 알아두면 될 것 같고, 자, 두 번째로는 뭐 여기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즉 동사 자리 아니는 거, 아니라는 거고, 그다음에 여기 to부정사의 부정은 앞에 not이 온다. 그리고 사역동사 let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take, 그다음에 manipulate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 조금 알아둬야 될 것 같고, allow 목적어 목적 보어로 to부정사, 그다음에 여기 다 to 생략된 거죠. 병행 구조예요. 그 다음에 without 전치사니까 ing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도 뭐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그 다음에 to부정사의 부정 앞에 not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help 목적어 목적 보어로 to부정사 뭐 요거 생략 가능할 거고, 그 다음에 요거 you의 어, 유사 보어로 음, 형용사 형용사가 나왔어요. 형용사 and 형용사 나왔고 determine이 to 부정사 데리고 왔고요. 그 다음에 이 whatever는 뭐 no matter what으로 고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따가 이야기하겠지만 어, 여기서만 유일하게 it이 가주어예요. 그리고 to가 진주어고 나머지 it은 다 태도니까 어, 그거 이따가 한번 살펴, 이따가 살펴보면 되고, 그 다음에 뭐 맨 마지막에 어, 여기에 근거한 거죠. 근거한 그러한 세계고요. 자, 다음 어휘는 요거 하나 중요해요. 요거 하나 proactive way, 주도적인 방식, 뭐 혹은 적극적인 방식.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어휘고요. 그 다음에 빈칸으로는 음 요거 그래서 태도는 어, 삶에 도달하는 가장 주도적인 방식이다. 그래서 요 부분하고 그다음에 빈칸으로는 가장 유력한 건 요 부분이긴 하죠. 적절한 태도가 차이를 만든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어, 사실 너의 인식이나 너의 행동에 근거하, 근거해서 어떤 친절하거나 잔인한 세계에 마주할 수 있다 이거니까 요것도 사실상 태도에 관한 이야기예요. 태도를 다르게 표현해 준 부분이고, 그 다음에 순서, 문장의 순서로 오 번이 가장 괜찮아요. 그래서 여기서 처음으로 태도가 등장하고 그 이후로 계속 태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 번이 문장의 위치로 아주 유력하고, 그 다음에 삼 번, 팔 번, 그 다음에 십이 번 음, 이렇게 끊길 확률이 높아요. 순서로 나온다면. 그 다음에 서술형 지문으로는 음, 칠 번에 어, 요 부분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인데 어, 앞에 not 왔고요. 요 부분 괜찮고, 그 다음에 십일 번에 어, 요 부분 앞에 그렇죠? 어, 요 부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십삼 번에 이 부분 어, 이 진주어 가주어 구문이 있기 때문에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다음에 이제 이 아래로 내려가서 참고로 요거 별표 하나는 어, 눈으로라도, 암기는 안 하더라도 눈으로, 눈으로라도 어떻게 좀 되어 있나 한번 좀 보라고 이렇게 한 거고요. 그 다음에 결국 이게 주제잖아요. 그래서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는 거, 요거 affirmative라는 단어 모르는 친구 있으면 알아두고 이것이 어, 이끄는데 삶의 변화를 이끈다. 그래서 요거 한번 보시면 되고 여기 태도가 요거 demeanor라는 어려운 단어라든가 아니면 매너라는 쉬운 단어 혹은 mindset 사고 방식 또는 태도라는 이런 단어로 변형돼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알아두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십삼 번 지문이 그대로 나오거나 활용될 수가 있어요. 요약으로. 다음에 아까 그 proactive 아주 중요한 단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주도적인, 적극적인 이란 뜻으로 쓰였고 leading 혹은 initiative, 그 다음에 aggressive가 뭐 호전적이라 호전적인이라는 뜻도 있지만 적극적인이라는 뜻도 있어서 이 단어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적절한, 그래서 적절한 태도에서 이런 것들 나올 수 있으니까 알아두시고 어 그러면 이십이 번은 여기까지 할게요.